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앉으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편안하게 앉으세요. 예.
성함
이주한이요.
이
주한.
몇 살이세요, 연세가?
만 팔십사 세.
팔십사 세. 어, 팔십사 세.
어우, 어우, 젊으시네.
어, 젊으시다. 예, 아주 정정하시네.
남자친구도 있으시겠네, 이렇게 젊으시면은. 어.
없습니다.
<laughs>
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저가요, 우리 아저씨 돌아가신 지가 십팔 년이 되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제가 제자리를 못 오고 있어요.
어.
제자리를 못 온다는 거는 아직도 그리워하신다.
그렇죠.
예.
십팔 년이 지났는데도
예.
근데 제가 오남매를 뒀는데
네.
우리 아이들을 제가 돌보질 못해요.
음.
그냥 아빠 생각에 거기에 헤어나질 못하고 있어요. 이제 왕래도 좀 하고 무슨 얘기하면 그러냐 잘했다 뭐 했다 이렇게 좀 그러고 사는 것이 도리잖아요. 근데 그게 좀 마음이 좀 아파요.
미안하고 애들한테. 아버님이랑 금술이 좋으셨나 보네.
<laughs> 그 전화가 와요.
아.
그럼 아유 아빠 무슨 일 있으세요? 이제 그러잖아요.
음.
그러면은 당신 생각 많이 해.
음.
아이고.
그러고 끊어요.
음. 아주 사랑꾼이셨네.
야, 사랑꾼이시네.
예.
외출하는 데는 내가 정말 항상 옆에가 있었어요.
음. 아, 그,
아, 항상 옆에 같이 계셨구나.
예.
아, 무슨 이제,
그래갖고
아.
그러니까,
케네디 대통령 부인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음, 항상 같이 따라다니셔서.
네.
근데 케네디 부인은 어머님하고 많이 다른데요. 저기 뭐야, 딴 사람하고 결혼했는데.
그 국적이 달라서 그런가 봐요.
어, 그러니까.
<laughs> 아버님.
그, 근데 아버님이 교감 선생님이셨어요?
학교 선생님이셨구나.
아, 근데 뭐, 아,
수학 선생님 하셨는데요.
아.
사립학교에 계셨거든요.
아,
수학 선생님 하시다가 이제 교무짐 거쳐서 이제 교감이 되셨는데
예, 교감, 예,
아저씨, 우리 아저씨가 좀 치매가 있으셨어요.
네, 예.
학교에 갔다 오시는데 인상이 좀 안 좋아서 오셨어요.
음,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원래 교감 이렇게 있으면 양쪽으로 테이블 있잖아요. 이렇게 쫙. 그럼 선생님들하고 이제 그렇죠.
예, 회의하시고 하니까. 예.
근데 그 회의 소리고 뭐 하나도 안 들린다는 거예요.
아, 아버님께서, 예.
아버님. 그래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요.
아유, 치매로 고생하시다가.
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이제 점심 잘 잡수시고 점심 잡수고 나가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밤 주스라. 그래서 이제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찾아다녀야 돼요.
예.
그래서 찾아갔더니 그냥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갑자기 준비도 안 됐지요.
아유, 밤 주스러 가셨다가 예. 준비가 안 되셨는데.
안 계시는 그 세상은 생각지도 안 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충격에 내가 헤어나질 못했어요.
아, 시간이 지나도 그때 그 상황이 계속 떠오르시는구나. 그냥 마지막에 모든 얘기, 말씀도 한마디 못 나누시고, 그죠?
더 밝아와요.
그냥 밤 따라 밤 주스러 가신다고 그 모습이 마지막이셨으니까 얼마나 놀라셨겠어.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입관하는데 이제 수의를 이제 입혀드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거기서 내가 정신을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은 아빠는 돌아가셨지 엄마는 정신을 잃었지 얼마나 놀랐겠어요.
지금 막내가 몇 살이에요?
우리 막내가요. 마흔여덟, 마흔여덟.
음, 맞아, 맞아.
마흔여덟이요? 그만 걱정하셔도 될 것 같은데. <laughs> 마흔여덟이면.
자식들이 어머니 걱정해 주셔야지.
자식들이 어
어, 아버님을 못 잊고 있는 어머니를 걱정해 주셔서 어머니.
마흔여덟 된 자식을 뭘 그렇게 걱정을 하세요?
원래가 팔십 노인이 육십 대 아들한테 길 조심해라 한다잖아요.
아니 뭐 그렇긴 한데. 그러면은 그동안 십팔 년 동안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 혼자 사셨어요?
그 혼자 살지 어떻게.
혼자 사시는데 자식들이 올 거 아니에요, 엄마한테?
오는데도 제가 이렇게 받아들이지를 잘 못해요.
뭘 받아들이지 못해?
너무 많이. 이제는 울, 울고 그래서 이제 눈물도 말랐어요.
울어서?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뭐 어떻게 생활하셨어요? 어머님 뭐 생활하시라고 돈도 보내주고 뭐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뭘로 생활하셨어요, 그동안?
우리 선생님이 해놓고 가신 거.
벌어놓으신 거, 그동안 벌어놓으신 걸로 지금까지 쓰시고, 오남매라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오남매는 뭐 별로 안 도와주고,
아들은 안 도와주는데 딸은 도와줍니다.
딸은 도와주고.
<laughs>
내가 볼 때 그것 때문에 화가 나셨네.
화가 나셔요. 그래서 오신 거야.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저기 뭐야, 아, 왜냐하면 아들을 그렇게 좀 엄마 노릇하고 내가 챙겨야 되는데 안 하시는 이유가 있었네요.
오늘 아들, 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러 오신 거예요. <laughs> 그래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자식을 미워하지는 않습니다.
아이, 아이, 그럼요.
아, 그렇죠.
저희가 농담하는 거고.
근데 어머니. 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요. 우리 천국 같은 아들이에요.
아들 하나에 딸 넷이에요?
예.
그냥 아버지는 사랑꾼이었는데 막내 아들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사랑한다는 표현도 잘 못하고 그러나 보다.
용돈, 용돈도 안 주고 그러나 보다.
용돈도 안 주고.
근데요, 지들끼리 잘 살면 됐어요.
아이, 그러니까. 그런데, 근데 뭘 걱정을 하세요? 지들끼리 잘 살면 됐는데 왜?
마음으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엄마가 다 보살펴야 되겠고, 엄마가.
근데 못 노신다며요, 아버님을.
그러니까
근데 그런데 그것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러니까.
우리 집에요, 사진이 되게 큰 이 사진이 있는데
알아요. 저기 어, 예, 사랑 많이 하시는 거 알겠고 저기 한데 쉽게 얘기해서 어머니는 지금 최고로 자식들한테 잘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어머니 연세가 여든네 살인데 아까 어머니가 여든네 살이라고 해서 우리가 깜짝 놀랐잖아요. 아유, 젊어 보이시고 건강하시다고. 그죠? 안 아프고 아무 일 없이 어머니 노릇을 최고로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어머니 즐겁게 지내세요.
걱정하지 마셔, 어머니.
즐겁게.
감사합니다.
예.
저기 아버지가 위에서 다 보고 계실 텐데 어머니가 그렇게 그리워하고 맨날 슬퍼하고 눈물 흘리고 이렇게 사시는 거를 아버님께서 좋아하실까요? 행복하게 사시다가 나중에 본인 옆으로 오시는 걸 좋아하지 않을까요, 아버님은?
물론 그러시겠.
예, 그러면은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걸 해야죠. 그리워하는 걸 갑자기 잊을 순 없죠. 생각이 계속 나니까. 다만 일상생활은 하시면서 그리워해라 이런 얘기예요. 제 얘기는.
어머니가 십팔 년 동안 그리워했으면 어머니 다 하셨어요. 아버지 다시 내려오시겠다. 이 정도로 그리워하셨으면은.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엄마 노릇을 내가 못해서 안타깝다잖아요. 고민이. 엄마 노릇 이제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자식들한테서 이제 대접받고 자식들이 어머니를 챙겨야지 왜 엄마가 뭘 챙겨요. 그 마음만 그냥 갖고 계세요.
자, 보자 보자. 아버님을 십팔 년째 그리워하시는 우리 어머니, 이제 아버님을 놓아주시고 우리 어머니 좀 삶 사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는데 뭐라고 할지. 이야. 이 아버님이랑 어머니 예전에 그 이 사랑 너무나 금슬 좋았던 그 옛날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옛날에 아버님이 프로포즈 할 때 얘기인데 이게 뭐냐면 이게 저 좋은 거잖아요.
프로포즈한 거 어머니한테.
다이아몬드 반지.
음.
이게 뭐냐면 이게 아버님이 어머니한테 드리는 거예요.
예.
제발 여기 있을 때 좋은 거 먹고 신나는 거 잘 놀다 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님이.
그렇지요. 예. 예, 어머니 또 예전에 프로포즈 받으셨을 때 생각하시나 보다.
예. 그래요.
예. 어머니 행복하셔요?
자, 행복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아유, 건강하시네.
댁은 어디셔, 댁은?
공주예요.
공주요.
어, 공주에서,
네.
아유, 어쩐지 공주 같으시더라.
예. 아.
<laughs> 어머니
<laughs>
제, 제 별명이 공주인데요.
조심해요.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 가, 조심히 내려가세요.
예, 어머니 건강하세요.
조심해.
조심히 잘 모셔드리세요. 예.
집에서 혼자 생각한 것보다 또 용기도 주시고, 아, 내가 너무 단절하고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 온 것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보고 싶습니다. 극락에서 편히 계세요. 이주환 드림.